여러분은 오늘 어떤 띠가 가장 좋은 운을 타고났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띠가 과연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일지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오년 을사년 칠월 임오월 육일 양력으로 병자일인 오늘 띠별로 가장 운이 좋은 세 가지 띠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용띠입니다. 오늘 병자일은 화의 기운과 수의 기운이 균형을 이루는 날인데 용띠는 토의 중심 기운을 갖고 있어 오늘 같은 날에는 오히려 운의 중심축이 되어줍니다. 특히 금전운과 일관계 운이 활짝 열려 있어 뜻밖의 이익이나 반가운 연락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거래 성사, 직장인 분들은 상사의 인정, 학생은 좋은 소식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만큼은 자신감을 갖고 한 걸음 더 내딛어 보세요. 운이 등을 밀어주는 하루입니다. 또한 사람 덕도 크게 작용하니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주변의 조언이나 협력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로 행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는 쥐띠입니다. 쥐띠는 오늘 일간인 병자일의 자와 동기화되는 띠이자 물의 기운을 타고나는 띠입니다. 오늘은 이자수가 강하게 작용하는 날이기 때문에 쥐띠에게는 흐름과 기회의 운이 자연스럽게 따르게 됩니다. 특히 이동, 계약, 협업, 인간관계 등에서 기막히게 타이밍이 맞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제안이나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수 있으며 연애운 또한 활짝 열려 있으니 소개팅이나 썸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른 일이 있다면 오늘 바로 실천해 보세요. 타이밍은 바로 지금입니다. 또한 작은 변화가 큰 결과로 이어지기 쉬운 날이니 기존의 습관이나 관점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세 번째로 운이 트이는 띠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목의 기운을 기본으로 하며 오늘의 화 기운과 찰떡궁합을 이룹니다. 불이 나무를 밝게 비추듯 오늘 토끼띠는 자신의 능력과 개성을 강하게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특히 창의적이거나 감각이 필요한 분야, 예술, 디자인, 기획, 마케팅 쪽에 계신 분들은 오늘 영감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귀인의 도움도 예상되니 사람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감도 매우 예리해지는 날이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오는 느낌에 따라 움직인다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이천이십오년 칠월 육일 병자일, 오늘의 운이 가장 좋은 삼 대 띠는 용띠, 쥐띠,